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잭입니다. 오랜만에 캠 들고 나왔습니다. 앉는 자세가 좋지 못해서 갑자기 허리가 아픈 바람에 그간 컨텐츠를 못 찍다가 이제 좀 나아져서 다시 움직여볼까 합니다. 본인의 몸값을 뽐내듯 한껏 치솟아버린 아파트값 때문에 내 집 마련 고민들 많으시죠? 특히 제가 지금 나와있는 용산 같은 경우에는 전용면적 59짜리 25평형 새 아파트가 있다고 치면 8억에서 10억 사이 할텐데 그 돈 주고 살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지만 어찌저찌 산다고 하더라도 그 돈 깔고 거주하면서 투자까지 할 수 있는 일반인은 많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거비용을 줄이면서 서울에서 살 수 있는 내 집 마련 대안으로 일명 협소주택을 함께 구경해볼까 해서 나왔습니다. 워낙에 허접한 직장인 유튜버다 보니까 내부를 볼 수 있게 허락받는 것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외부는 제가 보여드리고 내부는 블로그에 올라온 사진으로 살짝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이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대지 면적이 불과 9.5평밖에 안되는 땅에 이렇게 멋진 집이 들어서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5.15평이고요. 1층 5.15평, 2층 5.15평, 3층 5.05평, 4층 3.7평, 옥탑 0.63평의 테라스 해서 총 건평은 19.04평입니다. 1층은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받아서 뒤쪽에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따로 냈고요. 내부 사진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이 사진은 네이버 블로그 전원주택 라이프에 올라와 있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먼저 철거 당시 모습을 보시면 땅 면적이 확실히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랬던 땅에 멋진 건물이 들어서 있습니다. 먼저 1층 평면도를 보시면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 카페 같은 인테리어를 해서 실제로 카페로 임대를 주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자가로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2층 평면도를 보시면 주방 식당으로 되어 있고 아기자기하게 세탁기와 주방 가전들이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헤링본 패턴 마감으로 협소주택 특유의 감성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3층 평면도를 보시면 방이 나오고요. 좀 더 다크한 톤의 바닥 타일로 침실 공간의 차분함의 느낌을 준 것 같고요. 화장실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4층 평면도를 보시면 사선 제한을 약간 먹어서 서재 쪽에 테라스가 발생했고요. 이렇게 서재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바깥에 나갈 수 있도록 폴딩 도어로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5층 평면도를 보시면 옥상인데 옥상 바닥도 예쁘게 마감하면서 테라스 감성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후암동은 협소주택의 성지라고 불리울 만큼 협소주택이 많이 들어서는데 작은 땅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서울 용산이라는 핫한 위치에 협소주택 옥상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멋진 남산타워 야경이 있다면 비교적 서울 내에서 적은 돈으로 마련할 수 있는 내 집에 관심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토지 매입에는 3억 5천이 드셨고 건축비는 1억 3천이 들어서 총 소요금액 4억 8천이라고 합니다. 25평 아파트의 전용면적이 18평 정도인 것을 감안했을 때 후암동 협소주택은 실제 주택으로 사용 면적이 14평, 1층 근생 부분을 포함하면 19평 정도로 면적이 동일합니다. 하지만 반절밖에 안되는 가격으로 내 집을 내가 원하는 대로 짓고 살 수 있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 아닐까요? 그래서 이제 은평구에 있는 협소주택을 보러 이동하면서 아파트와 빌라, 협소주택, 우리의 주거수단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용의 경우에는 후암동 근처에 신축 아파트가 없긴 한데 있다면 25평 기준으로 8억에서 10억 사이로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같은 면적의 빌라는 4억에서 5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고요. 같은 면적의 협소주택 또한 4억 5천에서 5억 사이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의 경우에는 아파트와 빌라는 주거로 깔고 앉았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발생하지 않고요. 협소주택의 경우에는 1층이나 1, 2층을 근생으로 계획하는 경우에 월세 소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치 상승 측면을 보자면요. 요즘에는 내 집 마련할 때도 내 집을 사고 난 뒤에 가치가 상승할지 떨어질지 고민되어서 집 구매를 뒤로 미루거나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아파트 투기 수요가 가득한 대세 상승기에는 아파트 값이 1등으로 상승하고 빌라의 가격 또한 동반 상승하지만 상승폭이 적고요. 물론 이 대세 상승기에는 토지값도 많이 올라서 협소주택이 깔고 앉은 대지 가격도 당연히 큰 폭으로 상승합니다. 다만 토지는 대세 상승기가 아니더라도 꾸준히 오르는 효과가 있긴 합니다. 덧붙여서 말하자면 협소주택의 경우에는 대지 면적이 작기 때문에 내가 지어서 살다가 건물이 노화되는 경우에는 다시 개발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인접 토지가 내 협소주택 부지를 사서 가치가 증가되는 경우에는 내 협소주택이 다소 비싼 값에 팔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토지를 보러 다니는 컨텐츠에서 다시 한번 상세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나 빌라에서 발생하는 층간소음은 협소주택에서는 단일 세대라서 문제되지 않습니다. 생활 인프라 측면에서는 신축 아파트가 넘사벽입니다. 오래된 아파트의 경우에는 주차도 힘들고 이렇다 할 시설적인 이점이 없긴 하지만 신축 아파트의 경우에는 내부 시설을 잘 해놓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가장 유리합니다. 협소주택 부지를 구매하거나 지어진 협소주택을 구매하는 경우에도 학교나 병원 등 아파트의 기반시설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토지를 구매하는 것이 인프라 측면에서 유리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아파트나 빌라가 주거수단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주거의 개성의 정도가 가장 떨어지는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협소주택을 직접 건축하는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층고, 운동 공간이나 서재 등 본인이 원하는 공간, 특히나 가족들 간의 바베큐를 구워 먹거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을 만드는 것은 협소주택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입장벽입니다. 아파트는 비싼 가격적인 진입장벽 빼고는 시세도 뻔하고 해서 그냥 가서 사면 될 정도로 진입장벽이 없습니다. 용산의 아파트는 어딜 사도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빌라의 경우에도 제 영상 중에 5분 내 빌라 시세 알아내는 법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 보고 그대로 똑같이 사시면 됩니다. 진입장벽은 거의 없습니다. 협소주택의 경우에는 진입장벽이 존재합니다. 본인이 지을 협소주택의 부지를 선정하는 과정 및 설계하는 과정, 그리고 건축을 하는 과정에 진입장벽이 존재합니다. 현재 협소주택 건축이 많이들 되고 있으니 지어놓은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그냥 사셔도 되고요. 본인이 건축을 하셔도 됩니다. 직접 하시면 토지를 보러 다니는 시간까지 1, 2년 정도가 소요되지만 1, 2억 정도를 아낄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시간적인 비용이나 건축 시의 위험을 부담하기 싫으신 분들은 타인의 노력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주거수단을 비교하다 보니 벌써 은평구에 도착했네요. 자, 지금 보시는 상가주택은 18평 땅에 33.7평 건축물 규모로 지어진 상가주택입니다. 18평 땅에도 이렇게 멋진 건물이 지어질 수 있습니다. 1, 2층은 카페로 총 16.2평으로 지어졌고요. 3, 4층과 다락은 총 19.8평 정도로 지어졌습니다. 내부 사진은 조율 건축사 사무소 블로그 자료를 사용했습니다.
이 상가주택은 원래 주차장 부지로 월 20만원에 임대하고 있던 땅에 지어졌습니다. 대략적인 건축물 도면을 보시면 1, 2층은 카페로 건축주분이 직접 운영 중이시고 그 위에 주거용 부분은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반층씩 구성하는 것으로 지어졌는데요. 3층엔 거실과 침실, 3.5층엔 주방과 화장실, 4층에도 침실이 있고요. 그 위에 다락과 테라스가 있습니다. 1, 2층 카페는 앤틱하기도 하고 레트로 감성으로 예쁘게 꾸며졌고요. 야간에는 조명을 받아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3층 주거용 공간은 심플하게 꾸며져 있고 3.5층 주방은 코너진 부분에 만들다 보니 다소 작은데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4층 침실 서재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불광천 view는 영구조망으로 봄철에는 나무에 꽃이 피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보자면 땅 모양이 바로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멋진 집이 탄생했습니다. 야간에는 카페 덕분에 더 예쁘게 보입니다. 가격적으로 보자면 이 근처 백련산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경우에는 지금 여기보다 역에서도 훨씬 먼 아파트인데 25평형이 6억쯤 합니다. 본건은 토지 2억 6천만원에 건축비 2억 4천만원 정도를 더해서 5억에 지어졌습니다. 아파트는 주거공간이 수평으로 되어 있다면 이러한 협소주택은 주거공간이 수직으로 분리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을 뿐이고 실제 주거용 면적을 다 합치면 25평형 아파트 전유면적을 넘어갑니다. 그리고 1, 2층을 직접 운영하지 않고 임대를 준다면 월 200만원 내외의 임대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파트보다 1억 싸게 내 집 마련하고 월세 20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면 아파트만 주목받는 이 시대에 색다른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협소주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